어, 먼저 귀한 주일 예배 시간에 어, 간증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미숙 권사입니다. 어, 저는 한 이십 년 전, 전인 것 같아요. 그 왼쪽 귀가 그 소리가 어, 잘 안 들리는 그런 이상 신호가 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 이명 소리 때문에 밤에 잘 때 굉장히 힘이 들었고 또 깊은 숙면을 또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름 그 고통 속에서 아주 불편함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어, 그 와중에 심한 그 어지러움증, 그 이석증 때문에 두 번이나 병원 응급실 가게 되었고요. 또 외래 통원 치료도 받으면서 어, 그 이명 치료와 이석증 그 치료를 잘하는 그 이비인후과 또 소개를 받아서 계속 치료를 받았었고요. 어, 근데 이제 어지러움증은 조금 완화되었지만 그 이명 소리와 그 청력은 계속 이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이제 누군가에게 통화하려면은, 어, 좀 힘이 들었고 또 누군가 왼쪽 귀에다 대고 이야기를 하면 저는 이제 반사적으로 오른쪽에다가 귀를 대고 들으려고 하고, 어, 그런 시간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지난번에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저희 교회에 그동안 집회가 많이 있었지만, 어, 이례적으로 일주일 동안 계속 집회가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목, 금, 토 우리 김정환 목사님께서 오셔서 인도하셨는데, 어, 마지막 토요일 저녁 시간에, 어, 기름 부음 받기를 원하시는 분 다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저는 조금 이게 계속 집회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피곤함이 몰려와서, 어, 순간 좀 집으로 갈까 하는 생각도, 어, 순간에 들었지만, 어, 앞으로 나가게 되었고 또 강대상에 이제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때는 이게 귀치료를 하려고 생각을 안 하고 강대상에 올라왔어요. 어, 집회 마지막이고 또 끝부분이었기 때문에 목사님의 어떤 그 영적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되겠다 하고 올라왔고 또 목사님 제 앞에 이렇게 오셨을 때 갑자기 제 마음속에서 너 귀 치료 받아야지 그러면서 치료를 받아 이런 소리가 내 마음속에서 굉장히 강하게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이제 오셔서 제 앞에 계셨을 때 제가 목사님 제 왼쪽 귀가 이명 소리가 너무 힘이 들고 또 청력이 떨어져서 소리가 안 들리는데 위에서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제 왼쪽 귀에 대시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를 어, 귀에다 대고 치유되었음을 선포하셨을 때 갑자기 귀에서 그 펑 하는 소리가 이렇게 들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혀 있는 것이 뻥 뚫리면서 그런 것도 경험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그 주변이 귀 주변이 계속 이렇게 얼얼거리는 그런 것을 계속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어, 왼쪽 귀에 어, 소리를 들려주시면서 잘 들리냐고 물어봤을 때 어, 제가 믿음으로 아멘, 잘 들립니다 하면서 믿음으로 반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늦은 시간에 제가 집에 가면서 남편 장로님께 제가 전화를 했어요. 하면서 핸드폰을 이제 왼쪽에다 대면서 음, 통화를 하는데 어, 그동안 가늘게 이렇게 느껴졌던 그 소리가 굉장히 선명하게 확실하게 들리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보시면 우리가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아주 단순하게 그 순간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붙잡고 기도 사역을 받을 때 그분의 치유의 선한 능력이 목사님을 통해서 어, 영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어, 많은 집회들이 있지만 분명 그때마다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고 은혜를 받는 은혜의 주인공들이 분명 있음을 고백합니다. 음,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제가 이월에 검진해서 폐씨티를 찍었는데 폐결절의 악성이라고 나왔습니다. 아버지께서 폐암으로 돌아가셔서 폐암에 대한 두려움이 많았는데 이런 결과가 나와서 큰 병원을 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모님께 말씀드렸더니 기도하시면서 폐에 빛을 비추시고 만지시는 환상을 보신 것을 문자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걱정 말라고 하셨습니다. 빈센트 병원에 가서 송수양 교수님 진료를 받았을 때 폐씨티를 다시 찍어보자고 했습니다. 마침 목금토 김정환 목사님 집회 때 특별 기도를 받았고 검사 전날 사모님께 기도를 받았는데 다 하나님께 맡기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씨티 결과를 보았는데 폐 결절 있던 것들이 모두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저를 위해 밤마다 기도해 주셨던 목사님, 사모님, 부역장님, 교우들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